우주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 흔히 이런 비유를 하곤 합니다. 여러분, 태양계에서 제일 큰 게 태양 아닙니까? 그 어마어마한 태양을 축구공 크기로 축소시킨다고 하면, 그것을 축구공 크기로 줄여서 축구 경기장 한복판에 놓는다고 하면 지구의 크기는 어느 정도가 되겠습니까? 태양이 축구공만 하다. 그러면 지구의 크기는 지름 이 밀리미터, 깨알 정도의 크기가 됩니다. 그래서 깨알 정도의 크기로 하프라니에 놓여 있는 태양으로부터 한 이십사 미터 정도 떨어져 있으니까 잔디밭에 가려서 찾아보기도 힘들 정도의 크기입니다. 태양에서 제일 가까운 행성이 수성인데 수성은 지구보다도 더 작죠. 어, 수성의 크기는 어느 정도 되겠습니까? 수성의 크기는 볼펜 끝에 있는 볼펜 심 정도이죠. 그래서 눈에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아주 작은 크기입니다. 태양계에서 제일 큰 행성이 목성인데 목성의 크기는 얼마나 될까요? 목성의 크기는 아이들이 갖고 노는 구슬 정도의 크기입니다. 구슬 정도의 크기이고 목성, 토성, 해왕성, 명왕성 이렇게 쭉 나가지 않습니까? 그것들은 다 구슬보다 작은 크기이고 태양으로부터 너무나 멀리 떨어져 있어서 경기장 한복판에 있는 태양으로부터 사백 미터, 오백 미터 경기장 밖으로 떨어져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주선 중에서 제일 멀리까지 나아간 우주선이 어떤 우주선입니까? 보이저 일 호, 보이저 이 호가 제일 멀리 날아간 우주선입니다. 이 우주선을 쏘아 올린 해가 천구백칠십칠 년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에 보이저 이 호, 일 호를 쏘아 올렸습니다. 지금까지 날아가고 있는데 오십 년 가까이 되었죠. 내년 후년이면 이제 오십 년이 됩니다. 사십팔 년째 날아가는데 지금은 태양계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태양계 바깥으로 나가는데 사십일 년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해왕성을 마지막으로 해서 태양계 밖으로 나간 것이 이천십팔 년, 사십일 년 만에 태양계를 탈출했습니다. 그걸 생각하면 태양계 크기가 어마어마한 겁니다. 우주선의 속도가 얼마나 빠릅니까? 뭐 초속 십 킬로미터? 뭐 그 정도 속도로 막 날아갈 텐데, 그렇게 어마어마한 태양계를 이제 깨알 정도의 크기로 줄인다고 하면 우주의 크기는 얼마나 할까요?
그렇게 어마어마한 태양계를 깨알 정도의 크기로 줄인다고 하면 우주의 크기는 한반도 전체 면적 정도 될 거라고 얘기를 하고, 그것은 과학자들도 가히 계산하지를 못합니다. 뭐 우주 팽창설이라고 있잖아요. 끊임없이 팽창하기 때문에 우주의 크기는 측량하기가 어렵다. 그런 얘기를 하기도 하고, 우주의 나이가 얼마나 되었느냐 물어보면 그것도 대답하기가 참 곤란한데 약 백삼십팔억 년 정도 되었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과학이 발달한 우리 현대인들이 보기에도 우주는 너무나 신비롭습니다. 하물며 고대인들이 바라보았을 때는 뭐 두말할 나위가 없겠죠. 뭐 얼마나 신비롭겠습니까? 그네들은 우주까지는 생각하지도 못하고요. 눈앞에 보이는 지구만 바라보면서도 야, 어떻게 창조세계가 이렇게 아름답고 광활한가 경탄을 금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잠언서 본문의 말씀을 보면 고대인들이 바라본 우주의 모습에 대해서 묘사를 하는데 재미있는 표현들이 많이 나옵니다. 처음에 세상이 만들어질 때 창세기에 천지창조의 장면이 설명되는데 마치 그 장면을 직접 목격한 사람처럼 천지창조의 모습을 서술합니다. 여러분, 공사장에 가면 기술자가 있고 그 기술자를 도와주는 조수가 있죠. 조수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마치 그 옆에서 조수로 일을 도와줬었던 것처럼 천지 창조의 장면을 묘사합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영원전 아득한 그 옛날 땅도 생기기 전에 나는 이미 세움을 받았다. 어, 잠언서 팔 장 전체에 나는 나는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나는이 누구를 가리키는지 참 궁금할 텐데, 창세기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천지가 창조되기 이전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무엇이 있었을까요? 참 어려운 질문일 수도 있는데 우리는 아무것도 없었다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로부터 유를 창조했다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땅이 생기기도 전에 있었던 것이 있는데 나라는 존재입니다. 본문에서 얘기하는 나라는 존재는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의 앞뒤 문맥을 보면 본문의 주인공은 지혜입니다. 지혜라는 존재가 의인화되어서 내가 내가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하는데, 천지가 창조되기도 전에 지혜가 있었노라고 말씀을 하고, 요한복음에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렇게 시작하는 것처럼 오늘 본문에서는 태초에 지혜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을 이해하는 것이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라고 여겨집니다. 태초에 지혜가 있었다. 우리가 보통 건축을 할 때도 제일 먼저 준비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아이디어잖아요. 집을 어떻게 지을까? 설계 도면을 그리고 지혜를 동원합니다. 그래서 그 아이디어를 여러 가지 건축 자재를 통해서 집을 짓고 현실화하게 되죠. 마찬가지로 천지를 창조할 때도 지혜가 먼저 존재했고, 그 하나님의 지혜가 작동을 해서 우주 만물을 만들어내시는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마치 설계 도면을 그리고 하나씩 하나씩 쌓아 올리듯이 천지를 창조하십니다. 바다를 만들고 바다에다가 기둥을 박아서 거기에다가 산을 세웁니다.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아직 산의 기초가 생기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나는 이미 태어났다. 나라는 지혜가 우주 만물이 생기기도 전에 이것저것 하여튼 세밀하게 설계를 하고 기초를 쌓고 기둥을 세우고 산을 만들고 언덕을 올렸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옛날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이 산에도 그 저 아래 깊숙한 곳에 기둥이 있어서 산이 무너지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산보다 이렇게 보면 바다가 끝모르게 펼쳐진 모습을 보고 바다가 더 거대하다 생각을 했고, 자칫 공사를 잘못하면 산이 무너져서 바다로 빠져내릴 수도 있는데 얼마나 정밀하게 설계를 하고 기초를 세웠는지 산이 흔들림이 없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이십팔 절 이하에서는 하늘과 바다를 만드는 장면을 또 이렇게 묘사를 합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구름 떠도는 창공을 저 위 높이 달아매시고 깊은 샘물을 솟구치게 하셨을 때 바다의 경계를 정하시고 물이 그분의 명을 거스리지 못하게 하시고 땅의 기초를 세우셨을 때, 이런 식으로 쭉 공사가 진행, 진행되는 과정을 설명을 하는데 표현이 참 재미있는데, 하늘에 떠다니는 구름을 옛날 사람들은 마치 물풍선처럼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뭐 그렇게 생각하는 게 자연스럽겠죠. 꼭 비가 내릴 때면 위에 구름이 뜨거든요. 그래서 구름이 하늘을 떠돌아다니다가 적당한 장소에서 물풍선이 터지면 비가 쏟아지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했고, 하늘 꼭대기에 있는 거대한 궁창에도 물로 가득했고, 하늘에만 물이 있는 것이 아니라 땅속 깊은 곳에서 전부 물이 자리 잡고 있다. 그것이 일부분 튀어나온 것이 바다이고, 하늘에 중간중간 수문이 있는데 가끔 그 수문이 개방이 되면 장마철과 같은 폭우가 쏟아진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땅을 파면 어디서든지 지하수가 터져 나오는 게 땅속 깊숙한 어딘가에 끝 모르는 물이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것이고, 그것이 자칫 공사가 잘못되어서 어딘가 문제가 생기게 되면 노아의 홍수처럼 온 세상의 물바다가 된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천지 창조하실 때 특별히 이 물공사를 아주 세밀하게 하셔서 절대로 바다의 물이 육지로 넘나들지 못하게 경계선을 엄격하게 정했다. 이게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지금도 바닷가에 가서 보면 밀물과 썰물이 끝없이 교차하면서 서로 씨름을 하지만 거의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경계선을 넘는 법은 없습니다. 고대인들은 세상을 그런 식으로 바라본 거예요. 크게 봐서 세상을 삼 층 구조로 바라보는데 하늘과 땅과 땅속 지하의 세계, 이렇게 삼 층 구조로 되어 있고 온 세상 하늘과 땅과 바다 먼 곳에는 물이 자리 잡고 있다. 그렇게 세상을 바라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정말 유치하기 짝이 없는데 고대인들은 세상을 그렇게 바라보고 이해하면서 정말 하나님 창조의 솜씨가 오묘하다, 너무나 신비롭다, 그렇게 경탄을 했습니다. 오늘 잠언서 본문의 말씀에서 주요하게 등장하는 주제가 창조의 지혜입니다. 여러분, 잠언서 전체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전체의 주제는 예, 지혜죠. 처음부터 끝까지 지혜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지혜가 인간 생활에서 얼마나 소중한지에 대해서 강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 가운데 밭에 감추인 보화의 비유가 있는데, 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자기의 전 재산을 팔아서 밭을 사들이는 것처럼 지혜가 인간 생활에서 너무나 소중한 것이라는 것을 잠언서에서 강조합니다. 잠언서 팔 장 십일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참으로 지혜는 진주보다 좋으며 내가 갖고 싶어하는 그 어떤 것과도 어떤 것도 이것과 비교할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지혜를 히브리어로 호크마라고 합니다. 많이 들어본 용어일 겁니다. 이 호크마라는 말이 성경에서는 다양한 의미로 사용되는데 뭐 우리가 통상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의미들을 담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뭐 옷을 만들고 금속으로 무엇을 가공하고 목재로 가구를 만들고 그러한 일체의 기술도 지혜라고 얘기를 합니다. 전쟁이 터져서 지휘관이 전략 전술을 짜고 통치자가 한 나라를 다스리고 하는 것도 지혜입니다. 전쟁에서 이기는 것도 지혜고 전쟁을 하지 않고 평화를 누리는 것도 지혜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그런 지혜는 남자보다도 여자가 더 많이 갖고 있다. 그리고 지혜로운 여성에 관해서 많은 말씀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나발의 부인 아비가일이라든지 드고아의 여인 같은 사람들은 정말 지혜로운 여인이다 라고 칭찬을 합니다. 여러분, 여성은 주로 생명을 낳고 돌보는 일을 하고 남성은 주로 생명을 죽이고 파괴하는 일을 합니다. 아이들이 놀 때도 보면 여자아이들은 소꿉놀이를 하고요, 남자아이들은 전쟁놀이를 합니다. 한쪽은 생명을 살리고 한쪽은 생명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생명을 돌보고 키우는 지혜에 속한 일은 여성들이 남자보다 훨씬 더 능숙하다. 성경에서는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지혜, 호크마라고 하는 명사도 히브리어에서는 여성 명사로 등장합니다. 히브리어에서는 명사가 남성 명사, 여성 명사가 있는데 호크마 지혜는 여성들에게 속한 것으로 여성 명사로 사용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여자들이 다 지혜롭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자들 중에도 어리석은 여인들이 있고요. 오늘 잠언서 팔 장에서는 지혜로운 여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만 바로 직전에 칠 장에서는 어리석은 여인이 주인공으로 등장을 하는데, 특별히 그 여자는 음탕한 여인, 음녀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골목길 으슥한 곳에서 지나가는 남자를 유혹하는 일을 하게 되고, 유혹에 빠뜨려서 결국은 사망에 이르게 하는 악한 일을 하게 됩니다. 그에 반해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지혜로운 여인은 정반대입니다. 골목길 으슥한 곳, 어두컴컴한 곳에서 활동하지 않고 백주대낮 많은 사람들이 오다니는 길거리에서 활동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다니는 그러한 길거리 한복판에서 사람들에게 외치기를 지혜로 나오라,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라, 아주 간곡하게 요청을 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지혜가 부르고 있지 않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고 있지 않느냐. 지혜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자리를 잡고 서 있다. 마을어귀 성문 곁에서 여러 출입문에서 외친다. 정말로 간곡하게 소리 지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모이는 곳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모든 그 장소들은 사람들이 많이 오가는 곳이고요. 네거리, 교차로, 높은 곳, 사람들의 눈에 띄는 곳, 시장, 성문 앞 광장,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마다 자리를 잡고 사람들에게 외치는 겁니다. 지혜로운 삶으로 초대합니다. 여러분, 지혜를 가지셔야 됩니다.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십시오. 그렇게 간곡하게 요청합니다. 그런데 참 희한한 것이, 어리석은 여자가, 칠 장에 나오는 그 어리석은 여자가 은밀한 밤길에서 소근거리는 목소리로 유혹하는 그 소리는 사람들이 쉽게 쉽게 넘어가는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목이 터져라 외치는 지혜로운 여인의 그 외침에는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요즘은 길거리에서 노방전도하는 모습을 보기가 쉽지 않은데, 노방전도를 해도 사람들이 거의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뭐 냉소적으로 바라보죠. 물론 교회가 잘못하는 것도 많고 교회의 신뢰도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사람들이 무거운 주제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진리가 있습니다. 지혜로운 삶이 있습니다. 소개를 하면 그냥 당신이라 가지세요. 냉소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어떻게 하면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까? 진리의 길을 걸어갈까? 그런 무거운 주제, 주제에 관심을 기울이지를 않습니다. 티비를 보더라도 요즘은 예능 프로그램이 대세고요. 정치 유튜브 같은 것이 차고 넘칩니다. 세상의 오락, 재미, 쾌락이 차고 넘치고요. 그래서 여기에 참된 지혜가 있습니다 얘기를 해도 별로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지혜로운 여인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마다 찾아가서 하나님의 지혜를 가르치고 지혜의 길로 들어가라고 간곡하게 초대를 합니다.
지혜는 결국 사람들로 하여금 생명과 구원의 길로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우주 만물의 이치와 원리를 깨닫게 하는 길이고요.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 속에 대표적으로 담겨 있어서 특별히 하나님의 창조 세계의 그 오묘함 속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과학자들도 우주의 신비를 연구하다 보면 하나님의 존귀를 어렴풋이 느끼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궁극적으로 모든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잠언서 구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이를 아는 것이 슬기의 근본이다. 우리 주변에 수많은 지혜가 널려 있지만 그 모든 지혜의 궁극적 근원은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최고의 지혜를 가지고 계시고 창조 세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가 어렴풋이 느낄 만큼 지혜를 표출해 주셨습니다. 이거는 인간의 지혜로서는 상상하기도 어려울 정도의 지혜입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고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하나님의 창조 세계에 담겨져 있는 창조의 지혜를 생각하면 정말로 그 앞에서 압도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 구원의 지혜를 생각하면 인간의 이성으로는 헤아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이성으로 판단할 때 미련한 것이라고, 헬라인들이 보기에는 미련한 것이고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어리석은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삼 절 이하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리셨다는 것은 유대 사람에게는 거리낌이고 이방 사람에게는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러나 부르심을 받은 사람에게는 유대 사람에게나 그리스 사람에게나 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의 지혜보다 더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함이 사람의 강함보다 더 강합니다. 십자가의 도로 대표되는 하나님 구원의 지혜가 인간의 이성으로는 도저히 도달할 수 없는 엄청난 놀라운 지혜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에서도 말씀하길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아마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우리 피조세계를 통해서 드러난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그것을 일컬어서 우리는 일반 계시라고 얘기를 하고, 십자가와 부활 사건을 중심으로 펼쳐진 하나님 구원의 지혜, 이것을 일컬어서 특별 계시라 합니다. 우리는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창조 세계를 통해서 창조의 지혜를 볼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지혜를 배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는 크게 두 가지, 창조의 지혜 그리고 구원의 지혜입니다. 이 두 가지 지혜를 깨닫고 터득하신 것, 터득하는 것이 우리 인생 최고의 지혜이고, 왜 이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될 영순위인가 하면 그것이 우리에게 생명과 구원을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 지혜를 버리고 관심을 갖지 않고 그냥 세상 재미와 쾌락에만 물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 창조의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는 결국 이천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을 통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인격화되어서 이 땅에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태초에 로고스, 지혜가 계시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인격이 되어서 찾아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고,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지혜를 우리에게 다시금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 잠언서 본문에서는 제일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그분 곁에서 창조의 명공이 되어 날마다 그분을 즐겁게 하여 드리고 나 또한 그분 앞에서 늘 기뻐하였다. 성부 하나님께서 창조 사역을 하시고 우주 만물을 만드실 때 지혜라고 인격화된 그분은 그 옆에서 조수 일을 하면서 그 일을 너무 기쁘게 바라보고 하나님과 함께 즐거워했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시고 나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라 스스로 감탄해야 하지 않습니까? 그런 분위기를 오늘 본문에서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집을 지을 때도 있고, 집을 지어놓고 거기에 원하는 물건과 가구들을 다 집어놓고 배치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아주 아름답게 단장하고 꾸밀 때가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 우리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 집을 어떻게 꾸밀까 궁리를 하고 정말 힘들여서 그것을 장식해 놓고 나면 기분이 너무 좋잖아요. 우리 가족들이 여기에서 함께 살아갈 공간이라고 흐뭇하게 바라보면서 즐거워하는 것처럼 오늘 말씀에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아름답게 지어놓고 그 안에서 모든 사람들을 기뻐하시면서 함께 살아갈 것을 생각하니까 하나님께서 너무나 기분이 좋은 겁니다. 그런 공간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우주 만물, 창조의 세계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하늘에 구름이 흐르고 적당한 때에 비가 내리고 바다에서 파도가 치지만 일정한 선을 넘나들지 않고 끝모르는 우주가 펼쳐지되 일정한 질서 속에서 운행되고 우주 전체의 관점에서 보면 먼지보다도 더 작은 지구의 대기권, 생명권 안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이 공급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이게 얼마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하나님의 사랑입니까? 오늘은 특별히 삼위일체 주일입니다. 삼위일체 그러면 설명하기도 어렵고 이해하기도 어렵고 딱딱하게만 느껴지는 것인데, 삼위 하나님께서 뭐 그분들이 그분들이 하시는 역할을 이렇게 얘기를 하죠. 성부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성자 하나님은 십자가를 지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진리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한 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도와주는 것도 과분한데, 세 분 하나님께서 각자 역할을 맡아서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의 삶을 진리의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혜로운 삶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본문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그분 곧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는 자기 마음대로 말씀하지 않으시고 듣는 것만 일러주실 것이요 앞으로 올 일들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지혜가 부르지 않느냐? 지혜가 소리 높이 외치지 않느냐? 오늘 본문에서 그렇게 간곡하게 우리에게 소리를 지르는데, 지금도 우리를 지혜의 길로 초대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간곡한 요청과 그 부르심 앞에 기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응답하고 이 세상의 모든 지혜를 뛰어넘는 지혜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의 지혜, 창조와 구원의 지혜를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고 따르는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